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밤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기쁨의 날, 감사의 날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1년 하고도 3월 23일 화요일 새벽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말씀은 로마서 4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 중에 요절이 되는 말씀은 14절 말씀입니다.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괴되었느니라. 아멘. 그리고 한 구절 더 붙들자면 13절 말씀이지요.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는 것이니라. 아멘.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은 믿음의 의 이렇게 정해 보았습니다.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자가 있을까요? 성경은 없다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이라 할지라도 그가 행위로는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아멘. 아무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하면서 노래를 불러도 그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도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우리가 알기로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하니 아멘하고 믿음으로 갈 길을 걸어갑니다. 그런데 믿음은 끝까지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정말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마침내 들어가요. 그런데 거기에 기근이 있다고 약속의 땅이 아닌 어디까지 가지요? 애굽 땅에까지 갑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를 누이라고 말하면서 바로에게 팔아버려요. 돈을 받고 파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빼앗긴 걸 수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많은 재물을 받고 아내를 넘겨주니 파는 거예요. 자기 아내를 거짓말로 또 권력자에게 팔아넘기면 인간적으로도 봐도 쓰레기. 안 그렇겠습니까? 인간적으로 봐도 그렇다니까. 근데 그 일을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두 번씩이나 그런다고. 두 번씩이나. 두 번씩이나 자기 마누라를 파는 거예요. 이럴 때는 마누라요. 아내를 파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요즘의 생각으로도요, 요즘의 법으로도, 요즘의 도덕적인 관점에서 봐도 그거는 참 믿음의 사람이 할 짓이 아니에요. 행위로서 구원받을 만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에게 바깥에 딱 나가게 하셔서 하늘의 별을 보게 하시고 말씀하시죠. 내 자손을 통해서 하늘의 별과 같이 땅에 뭐와 같이? 모래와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내 자손이 번성하게 한다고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아멘이죠? 근데 아브라함은 그 말을 믿어요, 못 믿어요? 성경은 믿었다고 말하지만 행동은 믿는 게 아니에요. 네? 행동은 믿는 게 아니에요. 첩을 통해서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게 되고 그 불순종으로 인해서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이스마엘 자손과 사라를 통한 적토의 자손, 이삭의 자손들이 지금까지 싸우고 지금까지 서로 증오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사람이 사람의 관점에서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판단해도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었느냐, 그리고 행동을 그렇게 했느냐. 예, 행동은 행위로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가 하나님을 믿었다는 그 믿음 하나만을 의로 여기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그래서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행위로 내가 예수 믿으니까 이렇게, 아니 이런 행동을 했으니까, 또 저런 행동을 했으니까, 11조를 했으니까, 주일 성규를 했으니까, 유월절을 지켰으니까, 할례를 받았으니까, 아니면 뭐 구제를 했으니까, 아니면 금식기도를 며칠씩 했으니까, 이거 했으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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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받는 것이 아니요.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조차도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는데요. 이 믿음조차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갈대아 우르에 살 때에 우상을 섬기던 사람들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중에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삼아주신 것처럼 또한 이 세상을 살 때에 우리 주변에 또 믿지 않는 사람이 많아요. 우리 나 역시도 믿지 않는 사람의 자손이었고 또 저 역시도 믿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를, 여러분을 선택하여 주셨고 예수를 알게 하셨고 믿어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겁니다. 성경이 말하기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럽니다. 예수를 믿습니까? 아멘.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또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예수를 믿습니까? 아멘이요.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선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기에 더욱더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도요 계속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라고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3절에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다 그래요. 또 5절 말씀에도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9절 말씀에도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말하고 있고 11절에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또 13절에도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는 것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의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줄 믿으시면 아멘. 여기서 그 믿음은 무엇입니까? 조금 전에도 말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오직 예수의 신앙으로 구원받는 것임을 믿으시면 아멘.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갈 자가 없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아멘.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방법이요 오직 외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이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행위로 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예수 보혈의 피가, 예수 십자가의 그 보혈의 피가 우리의 죄의 과를 다 덮어주고, 아멘이지요. 믿는 자에게는 그 죄를 다 덮어주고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에까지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다. 출애굽할 때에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른 사람들은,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이에요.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의로운 사람이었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문설주를 바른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구원을 받은 겁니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에 기생라합, 그 집안에 있었던 사람들, 창가에 붉은 줄을 내리고 그 기생라합의 부모와 형제들 그리고 친척들을 다 불러 모았는데 그들이 의로운 사람들이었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구원받은 줄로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정말로 값이 없는 것이지만 하나님 가운데에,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 자신을 내어주신, 온 우주를 내어주신 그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도 2021년을 살아가는 지금도 이단들은요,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나 로마서를 기록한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이단 중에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이단이 있습니다. 거기는 지금도 유월절을 지키고 안식일을 지킵니다. 희한한 일이, 절기를 지켜야 된대. 월삭을 지켜야 된대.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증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앞에 있는 안식일 교회도 마찬가지. 안식일을 지켜야 구원받는다고 말해요. 근데 그 안식일, 그들이 말하는 안식일은 어떤 안식일입니까? 그 시간은 언제입니까? 예루살렘 기점으로 말미암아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가 안식일입니다. 성경적으로는 그래요.
그만큼 구별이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런 모든 율법의 행위가 완성된 줄로 믿으시면 아멘. 아멘. 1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으면 이렇습니다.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아멘. 율법의 행위가 그 행위로 하늘나라에 간다고 하면 할례 받지 못한 우리들은 다 못 간다니까요. 그러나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응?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그때는 할례 받기 이전이라는 겁니다. 즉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움을 받았고 그 인침의 표로서 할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율법은 또 말합니다. 할례를 어디다 행하래요? 몸에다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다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표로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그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증표로, 증거로 의식을, 예식을 행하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이에요. 그러므로 세례 받고 안 받고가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세례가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만천하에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시는 말씀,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습니다. 그 의롭다 하심을 받는 믿음조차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그 은혜를 깨닫고 날마다 날마다 순간마다 순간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늘나라를 소유한 기쁨의 찬송을 부르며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이 믿음조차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살 때에 그 은혜를 힘입어 날마다 감사하며 날마다 기뻐하며 사는 하늘나라를 소유하고 사는 믿음의 용사들이 내가 되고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는 역사가 이 새벽에 주님 전에 올라와 예배하며 딴 영상을 통해 함께 하는 우리 하늘비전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 위에, 저들의 자녀들의 앞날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다가 돌아가십니다.